오늘 강의를 위해서 제가 교환을 처음으로 만들었어. 최초 공개인 건 최초 공개. <laughs> 최초 공개. 그러니까 이제 신경을 썼다라는 거죠. 제 이제 뇌를 써가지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드릴 수 있는 강의를 할 수 있을까? 자, 여러분들 나는 솔로 보세요. 나는 솔로. 무슨 프로인지 아시죠? 근데 저는 세일즈학 관점에서 이걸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 세일즈학 관점에서 보고 있어. 나는 솔로 끝나고 나면 이제 뭐예요? 그 출연했던 사람들이 나와서 현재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실시간 방송을 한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 어때? 사귀었던, 거기서 최종 선택했던 커플 됐던 사람들이 다 깨져 있어. <laughs> 다 깨져 있어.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야? 우리가 영업도 마찬가지야. 제가 17년 전에 이 보험업에 대해서 딱 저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선택을 하게 됐는데, 아, 왜 이렇게 보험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지? 딱 두 개야. 첫 번째, 이 일을 오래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관리자가 계속 바뀌어. <laughs> 모르는 사람 전화 와. 자기 담당자래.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자기가 관리하게 됐대. 만나지. 좋아, 안 좋아? <laughs> 안 좋은 거지. 두 번째, 이 이유가 더 큰 거예요. 계약하기 전에는 어때요? 계속 전화해. 계속 찾아가. 먹을 거 계속 사갖고 들어가. 계약 딱 하는 순간 어때요? 전화 안 받아. 찾아가지도 않아. 연애랑 똑같단 말이야. 우리 사귀기 전에 어때요? 정말 잘하죠. <laughs> 특히나 남자분들, 그죠? 맨날 집에 데려다 주죠. 시간이 점점 지나면 어때요? 관심이 떨어져, 관심. 사귀기 전보다 사귄 후에 더 잘하기 시작해야 돼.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 영업도 마찬가지야. 계약을 하기 전보다 계약하고 나서부터 더 잘하면 돼. 그래서 저는 딱 하나였어. 내 고객님이 되는 순간 사귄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여자친구를 관리하겠다가 제 목표였어. 뭐라고요? 사귄 지 며칠? 일주일밖에 안 된 내 애인으로 관리하겠다였어. 그 저는 어떻게 했냐? 카톡이 없던 시대야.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안부 전화를 했어요. 매주 한 통화. 일주일에 몇? 한 통화. 근데 매주 전화 오는 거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전화했어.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그거를 1년, 2년 계속 매주 반복했어. 문자 보낼 수 있지만 문자는 정성이 없고 성의가 없잖아. 근데 만나는 게 제일 좋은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그래서 저는 매주 통화했어요. 돌아다니면서. 전화할 수 있잖아. 맞아요? 응. 전화할 수 있잖아. 목소리 듣는 거죠. 매주 전화. 그러니까 통화를 안 될 때도 있어. 그럼 어쨌든 그 고객님한테는 부재중이 찍혔겠죠. 왜냐하면 저는 클로징을 할 때 항상 이게 내 클로징 멘트였어. 고객님, 저는 저한테 뭐 계약한다는 상품 이런 거 안 드려요. 대신 제가 이 업을 오래 하는 것으로 고객님 옆에서 살아남아 있어서 관리해드리는 것으로 제가 고객 관리 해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가 매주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안부 연락 드릴 겁니다. 매주 전화를 드릴 거예요. 가입하신 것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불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실제로 그 다음 주부터 매주 전화를 하기 시작해요. 정말 파이팅 있게 매주 전화해요.
그러니까 고객 머릿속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전화 오는데 내가 머릿속에 김용진이 지워져 안 지워져? 그리고 6개월만 그렇게 반복해도 어떻게 될까요? 아, 얘 진짜 꾸준하다. 통화하다 보면 자동으로 소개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내 지인 있는데 소개해줄게요. 자동으로. 그리고 우리 보험 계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가 중요한 거죠. 그죠? 맞나요? 유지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고객님이 가입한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될 거 아니야. 유지율도 올라간다. 사귀기 전보다 사귀고 난 후가 진짜 시작이다. 여러분들 믿고 선택해준 고객님한테 감사해야 돼, 안 감사해야 돼? 우리나라의 보험 설계사가 50만 명인데 50만 명 중에 나 선택해준 사람이야. 감사해야 돼, 안 감사해야 돼? 감사해야 돼. 계약하고 나서부터 제가 진짜 관리 잘해드릴게요. 근데 계약하고 나서 연락 한 번도 안 하는 사람 정말 많을걸요? 나는 솔로에서 선택하기, 최종 선택 전날 우리 남성분들이 대부분 뭐 할까요? 자필 편지 씁니다. 뭐 쓴다고요? 자필 편지 써요. 옥순아, 진심으로 담아서 뭐 써요? 편지 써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선물도 선물, 뭐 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쓰더라? 자필로 뭐예요? 편지 써요. 편지. 편지 씁니다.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절대 변하지 않는 우리 인간으로서 나눌 수 있는 진심이죠. 맞아요? 맞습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우리 영업할 때 어떻게 해야 돼? 활용해야겠죠. 자필 편지. 처음 고객을 만나러 갈 때도 써서 가야 되고 계약하고 나서도 써야 돼. 자필 편지. 나는 자필 편지를 잘 활용합니다. 손 한번 들어서. 나 실수로 자필 편지 많이 써요. 여러분 실수를 많이 해야 돼. 알겠죠? <laughs> 영업으로 성공하려면 실수를 많이 해야 돼. 대부분은 자필 편지를 쓴단 말이야. 잘하는 사람들은. 이 대부분에 들어와야 돼. 알겠어요? 근데 우리가 자필 편지 왜 안 써요? 귀찮거든. <laughs> 맞죠? 귀찮잖아. 귀찮거든. 제가 영업 초반에 카톡이 이제 막 유명해질 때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카톡 들어가 보니까 그동안 저장 그 지인들이 막 이제 카톡 시작하면서 막 뜨더라고. 그 프사에. 그 친구 목록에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야. 초등학교 때 제 옆에 동네 살았던 그 저보다 한 살 어렸던 그 여성 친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카톡에 딱 뜬 거야. 이제 얘가 카톡을 시작한 거죠. 나 3W 미처했을 때니까 이제 뭐 해야 돼? 십몇 년 만에 전화한 거야. <laughs> 카톡 프로필을 뜨길래. 에? 영업 초반에 전화했어. 약속을 잡았어. 분당에서 만났어. 저는 이제 뭐 하러 만난 거야? <laughs> 3W 하려고 만난 거지. 십몇 년 만에 만났지만. 근데 그 친구는 뭐예요? 방과후까지 만난 거겠죠? 나는 머릿속에 뭐만 있어? 빨리 계약을 해야 되는데 막 옛날 얘기 막 하는 거야. 한 시간 동안. 하다가 이제 뭐 해야 되지? 강하게 빨리 이제 어쨌든 상담을 시작했어. 막.
하다가 이제 클로징을 또 했어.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얘가 사인을 하고 있더라고. 아, 다행이다. 어쨌든 <laughs> 나 걱정했는데 어쨌든 사인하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딱 펜을 딱 내려놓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야. 오빠, 나 이거 보험 계약하려고 나 만난 거야? 갑자기 펜을 딱 내려놓더니 마음은 뭐야? 어, 맞아. 하지만 그렇게 말할 수 없죠? 아, 나 이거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 나 이거 안 할래. 하더니 제 앞에서, 우리 때는 청약서가 종이에요. 제 앞에서 찢어버렸어요. 청약서. 옆에 있던 사람 다 쳐다봐. 얼마나 민망했겠어, 그죠? 진짜 민망하더라고. 아, 나 기분 나빠서 이거 없었던 거라 하자. 탁 찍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친구 만나러 가기 전에 항상 전 뭘 썼다? <laughs> 편지 썼어, 편지. 편지는 이거야. 네가 이 편지를 읽고 있을 때쯤이면 내 고객님이 <laughs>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이 보험업을 하면서 개인연금이라고 하는 건 여성들한테 정말 꼭 필요한 상품이더라. 나한테 계약 꼭 안 하더라도 나중에라도 꼭 가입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썼어요. 그걸 써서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헤어질 때 얘가 막 데려다 주겠다니까 싫대. 근데 헤어지기 전에 뭐 줬어? 아니, 이거라도 편지 주고 헤어졌어. 그날 돌아와가지고 기점해가지고 팀장님이 계시던데 얘기하는데 아, 일을 그만두고 싶더라고 내가. 영업 초반이야 내가. 자존심 너무 상하고 아, 이거 내가 맞나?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계속했죠. 근데 정확하게 2달 뒤인가 3달 뒤에 문자가 딱 왔어. 오빠 점점점 눈웃음 이렇게 왔어. 오빠 점점점 마지막에 중요해. 뭐라고? 눈웃음. <laughs> 이거 뭐야? 계약이야. <laughs> 본능적으로 알잖아. 아씨, 계약이다. 전화했지. 3개월 동안 얘가 이제 시간 가지면서 자기 뭐 증권사 쪽에 자기 삼촌이 있는데 이렇게 뭐 연금 이런 거 물어봤더니 연금 하나 정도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중요한 건 제 편지 보고 이제 뭐야? 미안했던 거죠, 저한테. 또 청약서도 찢어버렸고 <laughs> 내 앞에서. 근데 편지 보고 마음이 그랬다라는 거야. 제가 만약에 그날 편지를 써가지 않았더라면 끝이야, 끝. 맞나요? 그 편지 한 통에. 그래서 그 친구 계약하고 나서 그 친구 한 3명 더 소개했던 것 같아. 이 자필 편지로 인한 사례는 너무 많아. 수도 없어, 수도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꼭 편지를 쓰세요. 편지가 우리가 안 쓰는 이유는 뭐야? 귀찮아서야. 맞죠? 네, 자필 편지를 활용하라. 자, 마지막! 들은 뭐겠어? 들. 들어야 돼. 우리 나는 솔로에서 가끔 모태솔로 편 해, 안 해? 모태솔로들 연애 한 번도 안 해보신 남녀들 만나서 연애하는 거 보면 어때? 환장하죠. 정말 환장하죠. 환장해, 안 해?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없는 거야. 자기 말만 죽으라고 해요. 밥 먹는 내내 떠들어. 밥 먹는 내내 <laughs> 자기 얘기만 해. 그리고 나서 바로 뭐야? 사귀자 그래.
그리고 숙소에 복귀해서 어떻게 해? 좀 여성이 생각할 시간을 둬야 되는데 어떻게 해? 계속 찾아가, 계속. 옥순이 있나요? <laughs> 계속 들어야 돼. 그래서 항상 비율을 4대 6, 7대 3. 우리가 3, 4가 돼야 돼. 알겠어요? 10이 있으면 우리가 3, 4가 돼야 된다고. 고객님이 말을 더 많이 하게끔 해야 돼. 자, 제가 17년 전에 저도 신입교육을 딱 들을 때 배웠던 거야. 캐시야, 캐시. 보험 설계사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이 네 가지를 갖춰야 됩니다. K가 뭐야? K. K 뭐예요? 말로. Attitude, 태도. 기술, 습관. 지식, 태도, 기술, 습관. 우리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우선순위, 항상 내가 우선순위 알아야 된다 그랬어? 우선순위, 1순위 뭐가 중요한 것 같아? 정답 없어. 네. 1순위 뭔 것 같아요? 습관, 또 태도, 또 지식, 또. 저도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나름 정리해놓은 우선순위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뭐야? 태도야, 태도. 두 번째, 습관. 세 번째, 네 번째, 이거야. 그래서 앞에 스펠링만 따서 아새끼 뭐라고? 아새끼. 뭐라고요? 아새끼. 내가 지금 영업이 안 되고 있으면 아새끼 문제가 있는 거야. 근데 제가 뜬구름 잡는 얘기 진짜 싫어하거든. 태도가 뭐냐, 태도. 정확하게 행동을 알려줄게. 행동. 태도가 뭐야? 말로 해주세요. 뭐라고요? 정시 출근 일마감을 태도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보험 설계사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태도인데, 태도는 뭐라고요? 정시 출근과 일마감 하는 걸 태도라고 하는 거야. 이게 1순위야. 근데 출근도 어떤 출근이야? 정시 출근이야. 정시 출근. 지점마다 플래너님들마다 출근 시간이 다 다르잖아요. 뭐 10시인 분도 있고 9시인 분도 있고 상관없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9시 출근하기로 했으면 9시 전에 무조건 출근하는 거를 지켜야 돼. 1분도 늦으면 안 돼. 알겠어요? 1분도 늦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그날 지고 시작하는 거야. 그날 하루 내가 지고 시작한 거야. 내가 약속한 걸 나 스스로 못 지키고 시작한 거거든. 계속 내가 작은 성공을, 나는 내가 말한 거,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계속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내가 계속 내 뇌에다 주입시켜야 되는데 나는 못하는 사람이야. 계속 내가 주입을 시키는 거야. 항상 10분 전에 도착해야 돼. 그래서 몇 분? 고객님 미팅은 30분 전에 항상 도착해 있어야 돼. 미리. 그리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돼. 급하게 오는 게 아니야. 시간에 쫓기면 안 돼. 알겠죠? 늘 내가 시간을 통제해야 돼. 근데 정시 출근보다 더 중요한 게 뭐야? 일 마감이야. 마감. 마감. 마감이 어려운 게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숙소에서 나오실 때 뭐 했어요? 짐 싸가지고 뭐 했어? 나올 때. 내가 빠뜨린 거 없나? 내 물건 봤어? 안 봤어? 봤어? 안 봤어? 내 물건 빠진 거 없나? 돌아봤어? 안 돌아봤어? 돌아봤죠? 제가 항상 전국 지점을 돌아다녀 보니까 기차를 정말 많이 탄단 말이야. 그럼 기차에서 제가 내릴 때 항상 뭐 하겠어요? 제 자리를 돌아봐요. 빠뜨린 거 없나? 내 거? 휴대폰 빠뜨린 거 없나 혹시? 내 지갑 빠뜨린 거 없나? 항상 뒤를 돌아보는 습관이 있어요. 놓친 거 없나? 그게 마감이야. 알겠어요? 습관은 뭐겠어? 그럼 내가 보험 설계사로 성공하기 위한 습관은 뭐겠어요? 다 필요 없고?
W 하는 거야, W. W 하는 거야. 3W가 정답이지만 3W가 지금 안 되고 뭐라도 해야 돼? 2W라도 해, 2W. 2W가 안 되면 뭐라도 해야 돼? 1W라도 해야 돼, 1W. 매주 몇 건? 한 건이라도 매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매주 그냥 한 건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1주차, 2주차, 3주차까지 빵건이다가 4주차에 5건 들어갔어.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오래 못 가. 알겠죠? 그냥 주에 한 건씩 해서 한 달에 4건 하는 게 나은 거야. 매 주마다 내가 계약하는 습관을 갖는 게 더 중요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 지금 실수로 3W 5주 이상 하고 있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나 지금 2W 하고 있습니다. 5주 이상. 1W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지. 뭐가 바뀌어야 돼? 생각이 바뀌어야 돼. 생각. 내가 생각이 바뀌어야 돼. 아, 나 1W라도 해야겠다. 오늘 마음 먹고 가야 돼. 이 순간. 여러분, 돈 벌러 왔잖아. 돈 벌러 왔잖아. 생각 바꿔야 된다고 지금. 아, 나 1W라도 해야겠다, 매주. 1W 하다 보면 2W 됩니다. 무조건 돼요. 2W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3W 됩니다. 예? 네. 1W부터 하란 말이에요. 이번 주부터야, 이번 주부터. 다음 주 없어. 언제부터? 이번 주부터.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나는 솔로 하는 날이네? 자, <laughs> 목금토일 4일씩이나 남았어. 4일씩이나. 10,000원 못해, 10,000원? 10,000원짜리 하나 못해? 할 수 있죠? 이거 뭐의 차이야? 의지의 차이야. 알겠어요? 이번 주에 바로 해야 돼, 해야 돼, 제발. 제발 좀 해줘. 알겠어? <laughs> 해야 돼. 여러분, 습관. 매주 계약하는 습관. 기술은 딱 두 가지밖에 없죠. TA, 전화하는 기술, 그죠? 맞아요? DB 받아서 전화하는 습관. 소개받은 사람 전화하는 습관. 아, 전화하는 기술. 그 다음에 만나서 이제 뭐 해야 돼? 상담하는 거죠. 1차 미팅, 2차 미팅. 기술은 반복하면 무조건 늘 수밖에 없어요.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전화하는 거 들어봐야 되고, 내가 상담하는 거 찍어서 봐야 돼. 딱 두 가지만 해보면 돼. <laughs> 전화하는 거 녹음해서 들어보고, 내가 상담하는 거 녹화해서 봐봐야 돼. 내 모습을 봐봐야 된단 말이죠. 나도 모르게 볼펜 계속 돌리는 사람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상담하다가 다리 떠는 사람들이 있어. 몰라, 그건 자기는 몰라. 피드백을 받아야 돼. 알겠어요? 녹화하는 거로 봐야 된다고. 내 모습을 실제로 내가 봐야 돼. 녹음도 마찬가지지만 지식은 딱 두 개야. 금융 지식이냐 아니면 금융 위에 모든 거야. 비금융. 그래서 우리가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 공부도 해야 되지만 사회 돌아가는 모든 걸 다 봐야 돼. 아침에 출근해서 다 필요 없고 뉴스 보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봐야 돼. 태도에서 아까 일마감 다시 돌아볼게요. 어제 김도훈 팀장님이 너무 잘 보여주셨는데 이거 해야 돼, 이거. 표 양식 나눠드릴 테니까 여기 맨 밑에 A, B, C, D 보이세요? 우리 우선순위 그대로 적혀있지? PC 하면 몇 점이야? 5점. AP 하면 건당이야, 건당 횟수. 한 통화할 때마다 1점이야.
이게 30점이 만점이긴 한데 제가 늘 말씀드려요. 30점 갑자기 하려니까 부담돼, 안 돼? 부담되죠? 불편하죠? 어색하죠? <laughs> 당연한 거야. 그럼 닥치고 오늘부터 뭐 하자? 오늘 돌아가서 오늘 뭐해? 1점만 하세요, 오늘. 알겠어? 몇 점만 하자? 오늘 닥치고 1점을 할 수 있잖아. 오늘 PC, AP 없잖아, 여러분들 어차피, 그죠? 가시면서 통화 한 통화 할 수 있잖아. 가망 고객이나 고객한테 통화 한 통화 할 수 있잖아, 그죠? 전화 한 통화 할 수 있잖아. 1점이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있어. 요거 출력해서 해야 돼, 출력해서. 체크하면서 1점 하면서, 아, 나 다 왼손 들어, 왼손. 아, 잘했어. 1점이나 했어. 아, 1점 했어, 1점 했어. 여러분, 오늘 내가 몇 점 했는지 돌아보면서 이 측정하는 태도가 억대 연봉으로 가는 거야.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알겠어요? 아, 나 오늘 1점 했네. 돌아봐야 돼. 자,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가 한 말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자, 말씀해 주세요. 측정할 수 없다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수정할 수 없다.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제일 먼저가 뭐야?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성장하려면. 제가 최근에 차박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살이 많이 쪘어. 근데 거울상에 봤을 때는 우리 아내도 그렇고 별로 안 찐 것 같아. 이거 뭐야? 느낌이야. 체중계 올라가 봤어. 3kg 쪘어, 3kg. 느낌과 사실은 다른단 말이야. 알겠어요? 느낌으로 사람들은 자꾸 거울로 보면서 눈바디 하는 거야. 눈으로 체크하는 거야. 눈바디. 실제로 올라가서 봐야 돼. 내가 다이어트 하고 싶어 그럼 뭐 해야 돼? 매일 체중계 올라가 봐야 돼. 측정해야 돼. 측정. 아, 더 쪘네? 아니, 빠졌네? 매일 측정해야 돼. 그래야 빠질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럼 내가 보험 설계사로 성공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매일 내가 측정해야 돼. 내가 오늘 얼마치 일했나. 알겠어요? 매일 측정해야 돼. 매일. 매일. 그래서 점수 중요하지 않아. 오늘 1점만 하는 거야. 자, 내일은 몇 점 하네? 2점만 하세요. 2점. 그러니까 하루에 1점씩만 높이세요. 그럼 30일 되면 몇 점 돼? 30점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매일 1점씩만 높였는데 30일 되면 30점 돼 있는 거야. 아, 내가 30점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돼요. 알겠습니까? 출력해서 오늘 한번 적어봐. 아, 나 오늘 1점. 그리고 여기 꼭 적혀있죠. 내일 내가 해야 할 일, 중요한 일 몇 가지? 세 가지. 내가 내일 가장 중요한 일은 뭐지? 미리 적어봐야 돼. 리허설을 해야 돼. 항상 리허설. 내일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일 나한테 내가 꼭 해야 될 일이 뭐지? 반드시 내일 일과를 리허설하는 시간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 습관. 우리가 3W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빨리 고객을 몇 명 만들어야 돼? 적으세요. 100명. 자, 내 고객 몇 명 만들자? 100명. 제가 얼마 전에 호남에 있는 우리 진수 팀장 만났는데 너 고객 지금 몇 명이야? 600명이래. <laughs> 고객 몇 명이래? 600명이래. 600명. 끝난 거야 그냥. 평생 할 수 있어 그냥. 대대손손 할 수 있어. 대대손손. 아들, 딸 물려주면서 고객 계속. 평생 그 금수저야, 금수저. 보험업으로 치면. 여러분, 600명이 커 보이지만 시작은 결국 몇 명이야? 한 명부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일단 그 탄력을 받으려면 빨리 몇 명을 만들어야 돼요? 세 자리를 만들어요. 세 자리.
100명이신 분 있어 없어 아직? 그럼 100명을 만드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뭐예요? W 하는 습관이야. 매주 계약하는 습관이야. 매주 한 명이라도 계약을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 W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고객이 는단 말이야. 그래서 내 고객 몇 명 만들자? 그래서 적어야 돼. 매일 카운트해야 돼. 내 지금 현재 고객이 몇 명이지? 현재 고객 몇 명이야? 바로 튀어나와야 돼. 매일 내가 체크하고 있어야 돼. 내 고객 수 몇 명인가. 알겠어요? 자, 기술 TA랑 RP 다 필요 없고 뭐예요? 오픈 북이죠. 오픈 북이 뭐예요? 제가 지금 오늘 강의하는데 제가 그냥 얘기하지 않잖아요. PPT 준비해왔죠. PPT 준비해왔고 이 PPT에서 내가 할 말만 연습했을 거 아니야. 그죠? 우리 전화할 때 뭐 보고 해야 돼? <laughs> 스크립트. 고객님 상담할 때 뭐 해야 돼요? 내가 상담자로 다 준비해서 하죠. 오픈 북이야, 우리 업은. 그죠? 암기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연습하면 된단 말이죠. 맞아요? 연습하면 돼요, 연습하면. 지금 힘들 수 있습니다. 내 인생에서 바닥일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면 안 돼. 알겠죠? 지금의 비참함이 나중에 다 더 화려해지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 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네. 눈빛을 보여줘, 눈빛. 여러분. 눈빛! 서머 꼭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아시겠죠? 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